あ、おはようございます。あ、チョンさん。はい。あの、今日飲み会あるの知ってますよね。
あ、はいはい。
えっと、場所は決めてます？
えー、本町にある居酒屋にしようかと思ってるんですか？
そう。あの、竹信さんが、あの、朝鮮式ですればどうかって言ってるんですよ。
あ
とても興味があるらしいんだ。恐縮です。
その、なんだっけな、こ、こ、こぶ、こ、こっちゃん、こっちゃん
あ、あ、ホルモン焼きですね。
ええ、そうそう、ホルモン焼き、ホルモン焼き。
あ、はい、わか、わかりました。
ええ。
昼休みに予約しておきますね。
じゃ、お願いしますよ。
はい。
あの、皆さん、えーっと、毎日毎日、本当にお疲れ様です。えー、今日はあの、私が皆さんの苦労をねぎらうために、一曲歌わせていただきます。男命の純情は燃えて輝く金の星や白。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삼 년 동안 사채업자한테 쫓겨다니니까 괴롭더라고요. 힘들고 외롭고 희망도 없어지고. 그래서
여자가요? 그 여자가 뭐라고 하던가요?
제 하루를 사고 싶다고 했습니다. 죽는 걸 하루만 늦춰달라고요. 그러면서 돈을 줬어요. 아주 큰 돈이었죠.
아니죠, 그러면 그냥 준 건 아닐 테고 뭐 무슨 부탁 같은 거라도 하던가요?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아, 무슨 일인데요? 아니, 말씀 좀 해보세요, 예?
자신이 증오하는 두 사람을 죽여달라는 거였습니다.
예?
日本語勉強したことあります？
죽여요?
아, はい. 저희 일본어 여기까지밖에 못하거든요.
あ、あの、監督、あの、彼女たち日本語ここまでだそうです。
あ、あ、そう。じゃあね、あの、今日はね、コスプレイヤーを主人公にしてミュージックビデオを作るんですよ。あの、まあ、コスプレイヤーが普段踊っていても随分目立つことになると思うんだけど、あの、なんていうか、一番大事なのは、ダンスをうまく引き出せることが大事だと思うんで、まあ、その部分をちょっとうまく考えてから行ってくださいね。
아, はい. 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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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い. 뭐라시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오늘은 그 한국의 코스플레이어를 대상으로 뮤직비디오를 만드는데요.
예.
그 코스프레복만 입고 추는 것도 충분히 신기하지만 역시 춤이 메인이니까 춤을 좀 더 잘 춰야 되겠다. 뭐 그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보람아, 우리 한번 가볼까? 우왕! Good!
なんじゃそれ。
了解だそうです。
まあ、とにかく着替えだな。
あ、はい。じゃあ일단 시간 없으니까 옷 갈아입으러 가시죠. 예.
あ、あのさ、
あ、はい。
今日は一体どんなコスプレなの？
アストロレンジャーというゲームキャラクターだそうです。
アストロレンジャー？パワーレンジャーじゃなくて？なんかピンとこないな。
ああ見えてもあの、韓国で結構有名だったそうですよ。まあそれが融資とか何かの話だったみたいですけど。
日本に行った方が娘にはいいんじゃないのか。
行くさ。俺の国だから。야, 마셔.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제 한국 생활 할만하겠어요. 딸애기도 건강해지고 말이야.
<laughs> 야, 너 결혼할 생각이나 임마.
아이, 무슨 한국 혼자 가요? 아, 소개시켜주던 걸.
참나.
그 총 쏘세요.
하지만 여기서 아무 의미도 없는 일이에요. 따님한테 그런 모습 보여주실 거세요? 또 다른 수술대에서 만나실 거냐고요?
그만해! 지금 그딴 거 다 하시면 소용없단 말이야 지금! 내 딸애가 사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지금!
야, 이 새끼야! 그 쪽발이 새끼 하나 감싸서 뭘 어쩌려고! 사살해! 이건 명령이야!
아, 안 돼! 선배!
소리쳐 불러도 늘어보네. 부서져 돌아오는 너의 이름 이젠 더 견딜 힘조차 없게 날 버려두고 가지.
우리 딸 수술 끝나면 아빠랑 낚시도 가고 산에도 가고 놀이동산도 같이 가자. 그리고 뷔페도 가자. 가서 맛있는 고기 마음껏 먹어야지.
비가 오는 날엔 난 항상 널 그리워해. 언젠간 널 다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날 슬프게 해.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야, 근데 여행이 왜 하필이면 우랑냐?
가깝잖아.
아, 동해바다 좋던데. 야, 서해는 꿀꿀해가지고 느낌 별로야.
나도 바다는 동해가 더 예뻐. 근데 동해는 노을이 없잖아. 노을 보는 게 좋아서.
아. 야, 서해바다도 이쁘다, 야. 여기 낙조가 언제쯤인가?
예쁘네.
어,
서울에서 가까워서 좋아.
그러게.
야, 아이, 내가 좀 뜸했나?
사랑이 식은 거지.
야, 뭐 말이 그렇게 돼. 연락 좀 뜸한 거 가지고 식긴 뭘 식어.
당신 진짜 권태스러운 거 스스로 몰라?
야, 무슨 권태는 무슨, 그게 뭐 권태까지 나오냐? 그게 말이 그렇게.
당신 태도가 그렇잖아. 그렇게 보이잖아. 자기가 스스로 더 잘할 거 아니야.
아니, 내 태도가 뭐. 야, 무슨 거기서 그 말이 태도까지 나와. 뭐 연락 좀 뜸했던 거 가지고 왜 그래?
그게 식은 거지. 당신은 나 사랑 안 해, 이제. 집사람 잘했어?
뭐?
상욱 씨 아내 잘 있냐고.
그 사람 생각을 네가 왜 하는데?
이상하네. 갑자기 당신 부인 생각이 나네. 부인한테 안 미안해?
뭐?
나 만나는 거 안 미안하냐?
아, 몰라.
모르긴 뭘 몰라. 당신 모르면 누가 알아? 어? 안 미안해? 당신 부인 좋은 사람이라면서. 좋은 사람 놔두고 나 만나는 거 미안해야 돼.
아니요, 앞에 그 아스코다 딩크 이누고야다 거기까지 일단 딸게요. 아스코다 딩크 이누고야다. 예, 한 원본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다시 한번. 예, 나이부터 안 들리게 해서 헷갈려. 예, 예, 예. 나이부터 다시 하면 돼요. 예. 나이. この部屋のどこかに. 다시 할게요. 발음 꼬였네. 예. 簡単だよ。どうすればいいかって言うと、言うと、 잠깐, 이 지금 한 거 다시 들어볼까요? 예. 畜生、憎いピーターパンめ。奴の隠れ場所まで見つかれば一気に仕留めるのに。 예, 볼까요? だが一体どこだ。人魚の入り江かい。ええ。 예, 볼까요? 예. 예? 제가 말인가요? 한 번 더 할게요. 예. 어, 아, 조금만. 예. 예, 시계부터 보여주세요. 예. 어, 아, 조금만. 예? 제가 말인가요? 아, 두 개. 예, 예. 예. 좀 더 비열하게 하고 강하게 하고. 예. 예. 헤! 가소롭군. 니까짓 게 나한테 덤벼!
유닛의 성능만이 전력의 차이가 아니라는 걸 가르쳐주마. 이 느낌은 적인가? 아직 멀었군. 전쟁은 두세 수 앞을 내다봐야 하는 것이다. 예, 그 좀 약간 여유 있는 대사예요, 샤와키 원래. 항상 여유가 있어요. 예. 꺼져라, 이 패배자들아! 여기는 브라보. 적을 발견했다. 섬멸작전에 돌입하겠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좋다, 그지? 야, 너 왜 이렇게 늙었냐? 야, 내가 아, 나 진짜 살기 힘들어 죽겠어. 아, 아니, 팔을 벌렸네, 벌렸어.
야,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거야? 우리 졸업하고 처음 보는 거지?
아, 그런가? 어우, 다들 그렇게 됐다.
야, 너 경찰관 됐다는 소리 들었는데 되게 바쁜가 보다. 옷도 그대로 입고 오고. <laughs>
야, 얼마나 바쁘지? 정신이 다 없다. 오죽했으면 내가 갈아입지도 못하고 나왔겠냐? 아우, 덥다, 더워, 더워. 어?
근데 넌 어찌 키가 그대로니?
어?
초등학교 때도 딱 요만하지 않았니?
아, 그래, 그래. 그러게, 아유. 야, 너 근데 많이 변했다, 얘. 어. 어렸을 때도 주름이 짜글짜글하더니 지금도 그대로 짜글짜글한데. 어? 아이고, 예.
아참, 야, 까먹기 전에 줘라.
뭐?
회비 오만 원.
아, 자식 짬돌이가 나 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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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자, 오만 원. 어, 어이구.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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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잠깐만.
이게 뭐니?
아, 야, 뜯어도, 야. 아, 이거 증거품이라니까, 이거.
아, 이 자식. 이런 걸 또 어디서 사왔대?
에이. 어?
근데 너는 바빠서 옷도 못 갈아입고 오는 애가.
뭘 그리 보는겨?
그냥 혹시나 해서.
에이, 설마 저런 노인이 범인이겠어라? 시체가 발견됐으니까 씨씨티비에 같이 찍힌 젊은 남자가 제일 유력한 용의자 아닌겨. 일단 저짝부터 탐문해 안 쓰겠어.
이름은 김정석, 대학생인디요. 이틀 전에 발견된 추미연하고 연인 관계였다네요.
남녀가 놀러와서 둘 다 변사체로 발견됐다 이건디.
뭐 동반자살 이런 거 아닐란가요?
소개 영상을 드리려고 지금 찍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에 주로 배우 생활을 했었고, 장편 영화, 드라마, 그리고 단편 독립적으로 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성우 활동 같은 걸 주로 했었고요. 지금 이제 다시 프로필 이제 제출하면서 소개를 드리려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분야에서 영화, 드라마 다 한 번씩은 다 거쳐봤기 때문에 물론 비중 있는 역은 없었지만 다 이해하고 그 지시하시는 데 따라서 연기를 잘 할 수 있다고 제가 자부를 합니다. 꼭 좀 불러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연기자로서, 연기자로서 이제 센 스킬이라고 하면 이제 일본어 연기가 있는데 일본어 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これから日本語で紹介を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えっと、日本語で芝居もできるし、それからあのシナリオを理解して、それから状況に合わせての演技ができるということがありますので、ぜひぜひ読んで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それからあの演技だけじゃなくて、あの台本の台本の修正とかもあの任されてしたことがありますので、その部分も僕が役に立ち、役に立ち、役に立てることがあれば、ぜひあの完成のためにいろいろと、えーと、仕事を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ので、ぜひ読んでください。 예, 뭐 이런 식으로 일본어로 얘기도 가능하고 당연히 연기도 가능합니다. 샘플 영상에서 제가 연기한 영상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보고.